개인 간격 떨어져요.
야 김영진 제발.
좀 떨어져
물 튕기지 마.
안으로 쭉 들어가세요.
와 시원해. 와 시원해.
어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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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손. 오케이, 쭉 들어가, 쭉.
뭔가 좀 뭔가 압박하고 있어.
오케이.
와 겁나 시원해.
선생님 잡았어요. 어?
야 뭔가 나를 압박하고 있어.
기다리세요. 다, 다 들어가면은 돼요.
선생님 넘어지는 거.
주세요.
생명을 죽이다니 착한 애구나. 야 근데 여기서 물장구 발견하면 치워야 되지 않을까?
내려오세요. 쭉 들어가세요.
시원해. 아 너무 시원해.
선생님 연우 아기 물고기 잡았어요.
어, 선생님 소금쟁이요.
어, 그래.
잡았다.
손으로 잡았어.
선생님 소금쟁이 잡았어요.
물고기야.
소금쟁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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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나 그래
여기 물고기 있어요.
연우야 너 잡았다. 우와. 아야 그만 좀 도망쳐.
일로 와.
아, 풀이 있으면은 풀은 빼내세요.
선생님 소금쟁이가 자꾸 도망을 쳐요.
그렇죠.
와 시원하다. 잡았다.
뭐가 들어갔어? 아, 치간?
왜 못 잡냐?
시원할래?
선생님 소금쟁이가 자꾸 도망을 쳐요.
와,
일로
개재미가 있어요.
개재미가 있어요.
아!
무거워.
선생님. 야, 안 들어가게.
뭐?
아 이거 잠자리.
어.
안 돼, 너.
이거?
어.
음, 작네.
오케이, 나 물고기 잡았다.
근데 가짜니까 아니면
그래, 물고기 잡았어. 아, 하나 너시.
너 물 위에다 걸자.
선생님, 저 물고기 잡았어요.
물 위에 있다 걸자.
아,
달팽이가 있는데요.
그게 있어요?
자, 그냥.
가짜니까 저기다 넣어요.
선생님, 거미요.
넣어봐요. 어, 우렁이 같은데요?
야, 뭔가, 뭔가.
우렁이.
영준아, 나 도와줘.
아니, 저기다 넣어요.
선생님, 거미요.
나얘 못 잡겠어 다.
해주세요.
어, 한 명만 얘기해도 되지. 이리 와요.
아니, 여기 거미 좀 던져.
이리 와요.
아예 보자.
아니지요. 거미 너무 커. 아, 센티미터에.
자, 저기도 한번 가봅시다. 만자래 벌레도 있어요. 네.
쳐다보세요.
보세요.
칠래. 얘 거미 재현우가 데리고 온다.
뭔가 나를 앞.
둘, 셋.
뭐야 거미 거미.
아, 그래도 등치는 커가지고 무서워, 거미가.
넌 거미야 튀겨 그거.
거기다.
너무 커요. 아씨.
어. 아, 해봐요.
아, 왜 저기서 잡자.
여기 거미 있어.
시원하죠?
거미야. 와, 넘어질 것 같아요.
아, 여, 아 여기서 수영 연습할까?
아니
토요일에 가는데.
깜깜하다 그러면. 이를 어떻게 먹는다 그랬죠?
그 앞다리로.
앞발로.
앞다리로 사냥물을 잡아서 빨대처럼 빨아먹는다 그랬습니다.
네. 일단 때리고.
한 바퀴 갔다.
어, 사냥물 속에다가 소화의 효소를 주입을 해가지고 액체화 시켜서 빨아먹어요. 그리고 사마귀랑 행동의 습성이 비슷하죠. 앞발이 곡괭이처럼 생겼고 뒤에 있는 거는 뭐라고 했지? 꼬리다. 순간은 자세히 보면 두 가닥으로 나눠져 있고요. 여러분 코 있죠? 코. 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숨을 쉬는 거예요. 그래서 안 잡아먹으려면 새라든지 다른 곤충이 안 잡아먹히려면 몸을 집어넣고 이 순간만 밖으로 끄집어 내놓고 숨을 쉬는 겁니다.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요거는 선생님이 돌릴 테니까 만지는 거는 여러분들 체온이 몇 도예요? 장구애비
장고예배.
장구의
다리가 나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쟤는 곡괭이라면 얘는 나처럼 돼 있고 로 돼 있고 얘도
아 왜 자꾸 움직이지? 애, 탈출해요. 얘 탈출했어요.
어, 어, 너, 너, 너 먹이를 먹습니다.
어, 안 돼. 안 돼.
어, 안 돼.
안 돼.
어, 주세요. 넘겨 주세요.
안 돼.
자, 손이 한번 올려보고 싶. 아, 한번 해볼래?
느낌 좀 간지러워.
어.
스트레스 받았어. 저도 해볼래요. 선생님 저도 해볼래요.
괜찮아요.
자, 한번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만.
아, 나도 하고 싶은데.
어.
있잖아, 너 어깨 붙어있던 게 뭐, 너 어깨 붙어
자, 한번 보고요. 어. 그죠.
느낌 안
붙어있는 게 이거야?
자, 다른 곤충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다리가 좀 불편하긴 해요.
근데 미꾸라지가 뭐지? 어 미꾸라지다.
근데 이거 누가 잡아?
나 미꾸라지.
선생님.
어, 다리 다쳐. 자, 요거는 몸 불편한 분들을 위한 거니까 기대면 안 돼요. 기대지 말고요. 남학생 한 줄 여기 쓰고 여학생 여기 쓰겠습니다.